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코인 뉴스입니다. XRP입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가요. 계속적인 그냥 일자로 쭉 가죠. 이렇게. 그런데 이 거래 대금 역시도 안 나오고 있어요. 1,000억 됩니다. 1,000억. 정말 뭐 일반 잡코인 수준의 거래량이 지금 나오고 있는 현재 메이저들이죠. 이런 부분에서 지금 완벽한 고래들의 누를 만큼 최대한 누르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움직일지 또 어떠한 소식이 이 시간에 전해져 왔는지도 한 번 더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자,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은 빠른 정보 또 확실한 정보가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늘 말씀드리지만 중요합니다. 그리고 중요하고 계속적인 이 거래대금이 없이 움직이는 시장이기 때문에 계속 정보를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정보를 받고 움직여야 된다. 왜 이러는지, 그리고 그때그때 맞춰서 우리가 대응을 하기 위해서도 이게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XRP 현재 고가는 얼마 찍었어요? 3,966원을 찍었고 저가는 3,935원입니다. 지금은 3,959원이고요. 자, 이게 그렇게 많이 의미가 없어요. 지금 뭐 단가 올라가고 하는 자체가 그렇게 많이 의미가 없는 게 지금 흘러가는 게 이렇게 흘러가요. 이것을 우리가 지금 일봉이잖아요. 10분짜리 볼까요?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렇게 보면 계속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여기에서 계속 놀고 있는 거예요. 새벽부터 이렇게 움직이다가 또 끌어올리다가 이렇게 와고 또 이 부분 모습을, 이 부분인데 이게 일봉에서는 이렇게 가까운 거죠. 이 정도 가까워져서 이대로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이대로 흘러가고 있는 게 지금 현재 모습이고, 이런 것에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고래들이 좋아하는 포지션이에요. 포메이션을 갖추고 있었죠. 지금 어떤 걸 갖추고 있습니까? 바로 거래대금이 없기 때문에 가지고 놀기 편해요. 메이저잖아요. 메이저입니다. 이런 메이저들을 가지고 놀기 상당히 편하게 만들어놨다. 그러니까 거래대금이 없으니까 이만큼의 거래대금이 나와요. 예전에는 이만큼 나왔다면 지금 이만큼이에요. 이만큼인데 여기서 조금만 건드려도 이렇게 끌어올립니다. 그래서 조금만 빼도 이렇게 훅 빠져요. 이렇게 훅 빠지면 어떻게 돼요? 개인들이 물량이 쏟아져 나옵니다. 물량이 쏟아져 나와요. 개인들의 물량이. 또 끌어올리면 개인들의 물량이 또 들어와. 개인들이 또 사요. 그리고 또 이제 끌어올리면서 또 한번 던지면 개인들 또 훅 빠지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고래들이 가장 좋아하는 포메이션을 갖추고 있어요. 지금 거래대금이 없이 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투자에는 무슨 방법이 있다고 했어요? 세 가지가 있다고 했잖아요.
매수가 있고요. 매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관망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거래대금도 없고 막 쬐끔쬐끔 올려주고 일자로 횡보하는 것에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면 이때는 냅둔 게 좋아요. 이렇게는 괜히 들어갔다가 잘못하다가는 또 내려오면 바로 파신다고 하더라도 얼만큼의 손실은 오죠. 단돈 100원이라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관망이 절대적으로 지금 현재는 필요하다. 매수 타이밍도 아니에요. 매도 타이밍도 더 아니고요. 지금은 관망하시다가 다시 한 번 더 움직여줄 때, 지금은 그렇게 움직이고 말고 자시고가 없죠. 이 며칠입니까? 지금 며칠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5일, 6일. 뭐 여기 눌렸다가 끌어올린다 쳐도 1, 2, 3, 4, 6일입니다. 6일 동안 여기를 유지하고 가는 겁니다. 이대로. 그러니까 재미없죠? 재미없습니다. 지치기만 만들고 재미가 없이 가. 그런데 왜 이런 이유가 있는 거죠? 6일 동안 어떤 일이 있었죠? 경제 지표 발표가 있었어요. 지난 주말에, 지난 주말에 이번 주라고 해야 되나요? 일요일이니까? 그럼 지난주인가요? 네. 그건 또 댓글로 또 똑똑하신 여러분들이 좀 알려주세요. 지난주인지 이번 주인지. 일단은 경제지표가 일주일 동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6일 동안 나온 게 그 흐름이에요. 6일 동안 그 흐름이 나왔는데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 지금 경제지표를 잠깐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얘 이렇게 횡보를 그렸던 모습이 경제지표를 보면, 이거는 이번 주에 있었던, 어제 있었던, 이것은 볼 수가 없군요. 네. 이번 주는 이제 이게 있습니다. 이번 주가 맞네요. 그러면 저번 주에, 지난주에 경제지표 발표가, 이건 잠시 후에 또 설명해야 될 건데, 일단 차트를 볼게요. 경제지표 발표가 6일 동안 있었습니다. 월요일 빼고 5일 동안 있었죠. 5일 동안. 월요일 빼고 5일 동안 이 경제지표 발표가 있었는데, 처음에 경제지표 발표가 안 좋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눌려주다가 끌어올린 겁니다. 끌어올리면서 마감이 됐어요. 그리고 두 번째도 경제지표 또 안 좋아. 그리고 또 세 번째 또 안 좋아. 그러니까 3일 연속 눌린 겁니다. 계속적으로 눌리고 끌어올리고 또 경제지표 발표가 다 안 좋았어요. 지난주에. 그런데 우리는 오히려 이것을 기분 좋아했죠. 왜냐면 횡보를 그리면서 왔던 게 우리한테는 오히려 경제지표가 안 좋게 나왔던 게 바로 어떤 이유다? 이제는 어떤 이유가 된다? 바로 금리 인하에 대한 이유가 되는 겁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이유, 안 좋게 나왔으니까 당연히 연준이 바라보고 데이터를 바라보고 이 금리 인하를 하는데, 금리 인하에 대해서 데이터가 안 좋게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금리 인하는 100% 된다. 100% 된다는 얘기는 이제는, 그래서 어제까지 경제지표 발표, 어제 맞나요? 엊그저죠. 경제지표 발표가 났을 때, 마지막 경제지표 발표가 났을 때 퍼센트지가 0.25냐 0.5냐 이 부분이 0.5가 더 올라왔어요. 이게 0.5로 내려갈 수 있는 확률이 0.25는 좀 더 내려오고 얘는 더 올라가고, 그러니까 그만큼 너무 안 좋았던 경제지표 발표였어요. 그런데 오히려 이것을 길게 본다면 금리 인하가 9월 18일 날 하잖아요. 9월 18일 날 하는데 이 금리 인하에 대해서 우리는 더욱더 확정적이게 되는 거고, 고래들도 이것을 알고 있어요. 그럼 고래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끌어모으죠. 금리 인하되면 시장 폭발할 것도 다 알고 있어요. 누구나 다 알아요. 지나가는 사람도 다 물어보면 알아요. 금리 인하되면 어때? 시장 폭발한다는 거. 그러면 금리 인하되면 시장 폭발할 건데 거래자금이 왜 안 나오냐 지금. 당연히 다 죽이고 갑니다. 다 죽이고. 어차피 폭발할 걸 알고 있어요. 우리도 알고 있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성격 급하신 분들이 이제 막 조금 하다가 안 되면 팔고 지치고. 근데 고래들은 그것을 철저하게 유도합니다. 철저하게 유도하고 만들어내고, 그리고 금리 인하가 되는 순간 시장은 폭발하는 것을 그걸 다 누가 먹는다? 고래가 다 먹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투자 세 가지 방법, 매수, 매도, 그리고 관망. 관망하세요. 그냥 보세요. 보셔도 됩니다. 그게 길게 본다고 해서 뭐 이게 지금 매수 매도 한다고 해서 크게 표시 안 납니다. 이게 지금 보기에는 상당히 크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 크게 움직이지 않아요. 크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을 우리가 알고 가시면 좋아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번 주에 정말 big super week죠. 제가 이거 먼저 이게 화면에 나왔지만 바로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수요일 날 있고요. 그리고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목요일 날 있습니다. 수요일, 목요일. 이것으로 인해서 이제 확정적인 거죠. 확정이 되는 겁니다. 어떤 것이 확정이 된다? 바로 금리 결정. 금리 결정이 바로 확정이 되는 겁니다. 다음 주에 뭐가 있을까요? 바로 금리 결정이 9월 18일 목요일 날 있습니다. 이렇게 화요일 날 또 근원 소매 판매까지도 이것까지 이제 그 다다음 주까지 우리가 여기까지 아직 생각을 안 해도 되지만 일단은 금리는 4.5로 지금 이전에 나와 있고 예측은 이제 4.5로 될 거예요. 아니 4.5 아니면 더 내려온 0.25가 내려오니까 4.25 되겠네요. 4.25가 될 확률이 지금 예측은 나오는데 실제적으로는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시장 폭발할 수 있다. 그 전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당연히 모아 가야 된다라는 것을 꼭 알고 가신다면 우리가 매매를 하시는데 정말 많이 도움이 되실 거다. 그리고 알아야 우리가 이 부분을 버텨내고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자, 파생상품 시장도 볼까요? 지금 보면 지금 리플, 자, OI 가중 자금 조달률은 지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올라가고 있고, 자, 미결제 약정 것은 어떻습니까? 미결제 약정도 조금씩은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거래량은 좀 내려와요. 거래량은 지금 많이 뺐기 때문에 내려오고 있는 현재 시점. 여기에 청산은 어떻게 됩니까? 청산은 당연히 지금 시장이 빨간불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지금 초시 청산이 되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그만큼 지금 파생상품 시장도 긴장하고 확 줄여서 가고 있고요. 이 현물 시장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확 줄여서 가고 있는 현재 모습입니다. 하지만 계속적으로 우상향은 틀고 있어요. 기대감이거든요. 기대감은 계속 묻어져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우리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계속적으로 위로 끌어올리고 있어요.
이게 또 이평선이 말해주고 있죠. 이평선을 정배열 시켜놨습니다. 이제는 곧 움직임이 보여줄 때가 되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 삼각수렴 패턴이라고 깃발 패턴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 이제 꼭지점이 다 와갑니다. 다 오고 와가고 있다. 오고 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한다? 이제는 방향성을 보여준다는 얘기입니다. 여기를 갇혀가지고 계속적으로 가격 통합을 만들어냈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는 꼭지점이 오면 위로 향할지 아니면 아래로 향할지를 방향성을 정한다. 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하나하나 체크하고 가셔야 된다는 거 꼭 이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지금 또 이것도 말고도 지금 9월 18일 날 금리 결정인데 또 우리는 10월에 리플은 또 빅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어요. ETF라는 빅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가 되는 지금 4분기입니다. 9월까지가 3분기 마지막이에요. 3분기 마지막이고 4분기 때는 늘 좋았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9월에 우리 가상자산 시장은 안 좋아요. 안 좋았습니다. 대체적으로. 근데 지금 이렇게 그래도 빨간불이 들어와주고 조금씩 거래대금 없더라도 지금 빨간불이 들어와주고 있는 이유가 금리 결정이라는 정말 커다란, 커다란 지금 이벤트가 있는 부분에서 지금 트럼프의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도 좀 지켜보라고 했어요. 왜냐면 얘가 뭐 지금 막 올라와줘서 좋은 게 아니라 트럼프와 연결되어 있는 월드 리버티고요. 그리고 트럼프의 지지도 그리고 트럼프의 정책과도 상당히 민감할 것으로 보고 있는 부분입니다. 또 트럼프 아들들까지도 합쳐져 있죠. 이런 부분에서도 트럼프 아들들도 당연히 자기네들이 만든 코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내려가는 걸 원할까요? 원치 않습니다. 이거보다 더 크게 올라가고 그리고 자기들의 아버지 닮아서 이름을 날리고 싶겠죠. 그리고 또 쇼맨십을 한번 보여줄 것이고요. 이런 부분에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도 좀 봐야 돼요. 이것도. 그러니까 우리가 볼 게 지금 현재 시장 볼 게 많긴 하지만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이더리움 그리고 XRP를 좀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아요. 불장이 온다 합니다. alt장이 와요. 그러면 누가 이끌까요? 바로 이더리움과 XRP가 이끌고 그 뒤에 이제 트럼프 코인들이 얘가 움직이면 또 이 트럼프 오피셜 트럼프 역시도 움직임을 보여줄 거예요. 아직은 여기 안 나와 있지만. 자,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은 밈코인이 아닙니다. 그만큼 정책과도 상당히 민감하게 움직일 것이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가 되는 게 얘예요. 그러니까 이더리움과 XRP 그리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도 좀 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모든 정보를 다 드리고 있어요. 뉴스를 많이 준비했는데 뉴스는 다음 시간에 <laughs> 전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것은 지금 발등에 불 떨어진 거 왜 횡보하는지를 알아야 되고 그리고 횡보 이후에 어떻게 움직일지를 우리가 알고 가면 좋아요. 물론 제가 말하는 것도 뉴스거리가 되는 거죠. 근데 희한하게 제가 말하는 것도 또 뉴스로 나오더라고요. 어떻게 저를 모니터링 하면서 제 말 한마디 한마디를 또 뉴스에 집어넣는 것일 수도 있지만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렇다는 거예요. 뉴스를 보다 보면 내가 이거 한 말인데 라는 생각이 가끔씩 합니다.
여러분도 그런 생각 가끔씩 들으실 거예요. 자, 이런 부분, 이런 모든 정보 다 받고 가시라 말씀드리고요. 이런 정보는 제가 계속적으로 정보 실시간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라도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계속적으로 올라가요. 그러니까 정보방에서 꼭 정보 받고 움직이셔라 말씀드리겠고요. 지금은 정보가 생명입니다. 정보 꼭 받으시고요. 정보방 들어오시면 또 잘 제가 잡아드리는 게 있어요. 바로 비중입니다. 비중. 비중을 어떻게 잡고 들어가고 또 어느 구간에 들어가고 어느 구간에 나와야 되는지까지 잡아드릴 겁니다. 들어오시면 가장 먼저 잡아드릴 거예요. 가장 기본이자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자, 비중을 왜 나눠서 들어가요? 현금 확보. 가장 중요하죠. 현금 확보가 가장 중요하고요. 비중이 많이 실려있는 분들도 덜어내서 현금 확보를 해놔야 돼요. 지금은 시장의 변동성에 대비해야 됩니다. 시장이 좋던 안 좋던 이것은 무조건 해놔야 된다. 꼭 기억하시고 이걸 제가 제일 먼저 잡아드릴 겁니다. 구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구간에 내가 매수를 하고 어느 구간에 내가 매도를 하고 매수와 매도 구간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꼭 정보 받고 가시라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이런 정보는 어떻게 받는다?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 있어요. 자, 링크 이렇게 보이고요. 두 가지가 보이죠. 하나는 모바일이고요. 하나는 PC입니다. 여러분들이 맞게 들어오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보시면 모바일, 컴퓨터를 보시면 PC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들어오셔가지고 모든 정보 다 받고 여러분들 여기서 대박만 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정보는 무료라는 것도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무료, 그리고 또 8코인 뉴스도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시장이 이렇게 안 좋고 이렇게 흘러갈 때는 더욱더 심한 게 뭐예요? 바로 사기입니다. 8코인 뉴스를 사칭하면서 사기를 벌이고 있다. 금전을 요구하고 있다. 이런 얘기 나옵니다. 8코인 뉴스는 금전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 근데 요구한대요. 그러면 이것은 사기죠. 절대 당하지 마시고요. 8코인 뉴스는 무조건 무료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된다 말씀드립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그리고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아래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소개 이 시간에 못 시켜드린 뉴스는 잠시 후에 제가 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대박 뉴스도 많은데 꼭 영상 다시 한 번 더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8코인 뉴스였고요. 힘내시고요. 일요일 몇 시간 안 남았습니다. 힘내시고 즐거운 행복한 주말 계속적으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 8코인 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